나하고 그 군대 안에서도 이 뭐가 좀 통하는 게 많았어. 그래도 매일 안 만나면 안 돼. 매일 만나야 돼. 외롭고 답답할 때는 예, 서로들 좀 만나서 배포 풀고 이제 이렇게 너무너무 어, 그때 정이 들은 거죠. 음. 미 극동사령부, 미 극동사령부 소속 정훈학교 사 기. 우선 그때는 갈 데가 없는 거예요. 모두 그때는 이제 우리 집안들은 다 피난 가고 피난 생활하고 특수부대를 선택해서 들어간 거예요. 지원해서. 에, 심리작전이 이제 주인데 심리작전. 심리적으로 교란시키고, 어, 교란시키고 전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때는 무전이 얼마 없고 전부 전선을 깔고서 해요. 엉뚱한 정보를 저쪽에다 주어서 교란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 임무를 우리가 했어요. 보고 싶은 전우는 에, 고향이 서울인데, 서울 사람인데, 에, 나하고 그 군대 안에서도 이 뭐가 좀 통하는 게 많았어. 그 사람이 영어를 잘해. 영어. 그때 에, 우리 부대에 고문관이 왔어요. 미국, 미군 고문관이 왔는데 그 고문관이 이 안에 영어 하는 사람이 있느냐. 그래서 내가 추천을 해줬어요. 어, 여기 있다고. 그래서 영어, 영어로다가 대화를 하니까 잘 통하거든. 그냥 금방 픽업이 된 거지. 예. 그래서 나는 딴 부대에 있고 그 친구는 고문관실에서 근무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매일 안 만나면 안 돼. 매일 만나야 돼. 예. 그렇게 친했고 좀 외롭고 답답할 때는 예, 서로들 좀 만나서 배포 풀고 이제 이렇게 너무너무 어, 그때 정이 들은 거죠. 음. 이 전우의 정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 뒤로 뭐 부대가 이제 또 갈리니까, 부대가 바뀌니까는 헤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헤어졌는데 그 뒤로는 못 만나는 거죠. 한무석 어, 친구 어디 있나? 어? 미국에 있, 미국에 있던 한국에 있던 살아있으면 연락 좀 주게. 우리가 만나보세. 에, 참, 어, 이렇게 영상으로 다 어, 편지를 하게 돼도 감회가 깊, 깊구만. 하여튼 꼭 연락 좀 주고 몸 건강하게, 어, 뭐 지금 보면은 얼굴도 다 어, 달라지고 그렇겠지만은 그래도 그래서 예전에 정은 하나도 없어지지 않았을 거야. 나도 그래. 역시. 그래서 한번 만나세.